おい、何の用だガーリング。誰に何の だ。
뜬금없이 반말하는 갈링 때문에 언짢아하고 있는 오로성들.
言葉 遣いが妙だな、
政府に仕える兵として伺いたい。失態というならば。
눈치 없는 도베르만이 새턴한테 공격당하고 있었을 때
何？あ、まずい。
무시무시한 조이보이의 패기에 기절했던 요크는 정신을 차렸지만
島雲が。さては、パンクレコーズを。
기회를 노리고 있던 에디슨과 친구들한테 펑크레코드를 빼앗겨버렸는데요.
今しがた命を受けてな。誰に何のだ。言葉遣いが妙だな、ガーリング。慎め。
황당한 갈링의 반말에 당황하는 오로성들이었지만
私が科学防衛部心をに。
자신은 새로운 과학방위 무신이라는 갈링의 설명에 경악합니다.
世界は荒れ る。
오로성들의 안 좋은 예감은 틀리지 않았고 이무의 명령도 무시하고 제멋대로였던 새턴이 허무한 최후를 맞이하면서 수백 년 동안 친구였던 새턴을 잃은 오로성들은 세파라 케어린 갈링을 동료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되었죠.